평안하셨습니까? 7월 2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도 또 이 한 주간도 많은 우리 마음을 흔들고 또 두렵게 하는 일들이 있었지만 하루를 새로 시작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둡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십자가에 붙듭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성령의 능력을 풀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따라 손과 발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일하는 그 현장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다시 한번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 거룩하십니다. 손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시다. 찬양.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2장 4절과 5절 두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4절과 5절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미국 플로리다주에 사시는 폴라 메이 자매님의 글입니다. 어느 날 자매님이 이제 교회 예배에 참석했는데 그 handbell choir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하는 교회가 있더라고요. 그 외에 그 종, 조그만 종부터 이제 큰 종에 이르기까지 흰 장갑을 끼고 이제 앞에서 그걸 흔들면서 음을 합창 연주를 하는 거죠. 조그만 종일수록 제 기억에 높은 음이 났고 큰 종은 이제 낮은 음이 납니다. 그래서 솔, 미, 미, 파, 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흔들면서 땡땡땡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폴라 자매님이 그 handbell choir의 연주가 너무나 은혜로웠나 봐요. 그래서 감동을 받았어요. 그런 가운데 그 handbell choir가 이 작은 종부터 큰 종에 이르기까지 그것을 맡은 사람이 이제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이렇게 띵띵 흔드는데 그것을 보면서 이 폴라 자매님은 아, 저게 마치 교회가 저렇구나, 교회의 모습과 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 폴라 자매님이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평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분이겠죠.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 몸 안에 많은 the parts of the body, 지체들이 있고 각 지체가 이제 이 핸드벨처럼 뭐 작은 사람도 있고 큰 사람도 있고, 여기서 작다 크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세상적인 그런 기준이겠죠. 뭐 유능하거나 좀 세상적으로 무능하거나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많이 배웠거나 덜 배웠거나, 어쨌든 교회 안에 하나님이 붙여준 그 지체들은 각자의 그 피치, 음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음 하나 땡 가지고는 이제 음악이 안 되는데 그 음악이 지휘자의 손에 맞춰서 적절한 때에 자기의 정확한 소리를 띵동 딩딩딩 내주면은 그게 하나의 아름다운 연주가 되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는 깨달음을 이 자매님이 이제 얻은 거죠. 예, 이 자매님의 그 깨달음에 기초해서 이 아침에 짧은 시간 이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이 부분을 우리 유향공동체와 연관지어서 좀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로마서 12장 4절과 5절을 보니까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그렇습니다. 우리 유향공동체에 한 40여 명 되는 성도들, 지체들이 있죠. 그런데 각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죠. 여기서 기능이라는 말은 어떤 역할, 은사, 능력, 뭐 여러 가지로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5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40여 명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유향 공동체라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 어떤 사람은 손가락, 어떤 사람은 발가락, 어떤 사람은 입, 어떤 사람은 코, 눈, 뭐 머리카락, 머리, 예. 우리 몸의 각 파트마다 역할이 있잖아요. 기능이 있잖아요. function이. 우리 교회에 속한 40여 명의 분들에게도 하나님이 다 기능을 주시는 거예요. 어느 한 기능만 작동해서는 하나님 앞에 연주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몸 자체가 그러면은 장애인이 되는 거죠. 발만 움직이고 손이 안 움직이면 그게 건강한 몸이겠습니까? 뭐 다 멀쩡한데 입이 열지 않으면 그게 건강한 몸일 수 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지체가 하나님 주신 은사와 재능을 따라 역할을 감당할 때에 그것이 온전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 각각의 지체가 된 성도들이 내가 어떤 은사를 받았는가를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은사 발견이죠. 그 다음에 목회자를 통해서 그 은사가 개발되어져야 됩니다. 은사가 개발되어진다는 말은 이제 성경을 통해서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은사임을 확인해야 되고, 또 그것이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게 좋은 은사인지를 이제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실제 교회 안에서 그 역할을 감당해 봄으로써 그 은사에 따라 사역하는 기쁨을 누려보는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40여 명 전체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붙여준 사람이라는 공동체 의식을 공유하고 각자가 은사를 발휘하고 섬길 수 있도록 이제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훈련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제 유향공동체를 예를 들면 어떤 분은 교회를 청소하고 또 꽃을 가꾸고, 어떤 분은 영상으로 예배를 섬기고, 어떤 분은 성가대 지휘로, 어떤 분은 반주자로, 어떤 분은 찬양으로, 또 어떤 분은 맛있는 점심을 준비하고 교회 회계를 맡아 섬기며 또 교회 여러 가지 이런 저런 행사를 논의하고 결정하는 일로 섬기는 분들도 있고요. 교회 건물 여기저기를 수리하는 분도 있고, 교회 재정을 맡아 섬기는 분도 있고, 다 다양한 은사를 따라 섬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런 특별한 고정된 역할이 없는 분들이 사실은 더 많은 것 같아요. 40여 명 중에. 그러니까 이 말은 유향공동체는 한 절반 정도만 은사를 따라 기능하고 있고 나머지 절반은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만큼 건강하지 못하다는 거죠. 그만큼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몸의 활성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40명 모든 성도들이 은사를 따라 은사를 개발하고 또 훈련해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면 우리 유향공동체는 40명 교회가 아니라 400명 교회에 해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근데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100명 교회는요, 10명이 일하고요. 한 60, 70명은 그냥 왔다 갔다 하고요. 나머지 10명은 방해합니다. 그게 평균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향공동체가 한 절반 가까이 섬긴다는 것도 사실은 훌륭한 겁니다. 그러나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폴라 자매님이 이제 교회 전체의 리더 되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이 핸드벨 콰이어를 지휘자가 지휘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교회 전체를 지휘하는 지휘자이시다 라는 이런 표현을 했어요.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이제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현실 교회에 정확하게 대입하기는 쉽지 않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 계시거든요. 부활의 몸을 가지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예수님과 같은 리더십 역할을 누군가는 그 은사를 받고 행할 때에 예수님의 리더십이 펼쳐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교회들은 이제 목회자와 함께 이제 교회가 운영되게 됩니다.
성가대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예수님의 뜻을 품고 성가대를 지휘하는 것처럼 목회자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교회를 지휘하고 이끌어가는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죠. 우리 장로교회는 그 목회자가 그 역할을 감당함에 있어서 역시 기름 부음 받은 장로님들과 협력하여 그 일을 감당하기 때문에 장로교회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담임 목사님이 교회를 섬기는 내용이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인데, 하나는 리더로서 교회 전체에 나아갈 방향과 비전을 제시하고 또 일관되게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은사를 개발해주고 훈련해주는 역할을 이제 담임 목사가 주로 하게 돼 있죠. 이때도 역시 이제 장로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제 목회자가 교회에서 현실 교회에서 특별하게 감당하는 일이 바로 이제 그 말씀 사역이죠. 교회 리더일 뿐 아니라 성경 교사의 역할을 주로 목회자들이 감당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이 사실 성경 말씀에 다 드러나 있잖아요. 교회가 어떻게 가야 되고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지 하나님 말씀이 이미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성도들에게 잘 전달하고 가르치고 깨닫고 실천하도록 도와주는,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받은 바 은사를 깨닫고 사명을 감당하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개발해주고 믿음을 개발해주는, 이걸 이제 에베소서에서는 equipping the saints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성도를 구비시킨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게 이제 목회자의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 혼자서 이렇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혼자 다 하는 게 아니라 성도를 은사를 개발하고 사역을 감당하도록 어떤 그 영성과 품성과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목회자가 훈련시켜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정도 훈련이 되면은 처음에는 목회자가 다 했지만 점점 이제 성도들이 그 역할을 나누어서 맡아서 할 수 있는 거죠. 특별히 우리 공동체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은 뭐 예배, 찬양, 인도, 뭐 말씀, 뭐 예배 사회 계속해서 제가 보는데, 예, 처음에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교회가 좀 정상화되고 교회 구조가 이제 바뀌고 뭔가 체계적으로 양육이 시작되게 되면은 훈련을 통해서 이 부분들을 점차 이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이쪽에 은사가 있는 분들을 발견하고 개발해서 맡겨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건강한 교회예요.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목회자가 열심히 이것저것 다 하는데 그래서 성도들이 많이 불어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다른 목사를 돈을 주고 고용하죠. 부목사라고 해서.
근데 이게 원래 초대교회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교회는 그런 조직 관리 스타일로 나가면은 본질에서 저는 벗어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그 부분에 은사가 있는 평신도에게 사명을 맡겨야 돼요. 양육해서 말입니다. 우리 유향공동체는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말씀훈련, 또 리더 양육 이런 것들을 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뭐 코로나의 그 어떤 추이도 좀 지켜봐야 되고 여러 가지 올해는 여건이 쉽지 않아서 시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특별히 교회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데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침 기도 시간에 우리 유향공동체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건강하게 자라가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제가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세워주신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몸의 지체로 불러주시고 유향이라는 이름으로 모이게 하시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높여드리며 복음을 나누며 또 선교지를 후원하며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유향 공동체가 이미 여러 성도들이 은사에 따라 섬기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성도들이 각자의 은사를 따라 섬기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교회 밖 세상의 한복판에서도 예수의 이름으로 교회의 파송을 받아서 섬기는 교회가 있는데 우리 유향교회도 모든 성도들이 몸의 한 부분 지체로서 은사를 따라 교회 내와 교회 밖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역하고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되기까지 주여 유향 공동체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올 한 해 교회의 모든 경직된 구조나 또 체제들이 조금씩 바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쪽으로 교회가 변화되게 해주시고 내년부터는 말씀을 통한 양육을 인하여 성도들의 은사를 개발하고 섬기는 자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유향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장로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주시고 또 섬기는 권사님과 집사님들 은사를 하나님 앞에서 개발하고 또 훈련받을 수 있는, 그래야 기꺼이 섬김의 종이 될 수 있는 모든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